오리는 하루로 꼬박 이제 여기서 숙성시키는 거죠. 오리 특유 냄새를 좀 제거하기 위해서요.
네, 예. 음.
식용소다요.
예.
그걸 갖다 놓으면 이제 냄새가 많이 제거되고요.
어.
여기서 한 두 시간 훈연을 한 다음에 그리고 한 세 시간 정도 또 열을 가해가지고 바베큐 합니다.
훈연을 해요.
가스불로 하면 편한데요. 이 참나무를 이제 연기로 해야 오리의 그 잡냄새도 없어지고 군불 뗄 때 나는 그런 예, 그런 향기가 나고 그래서 익숙해집니다.
아. 없어지고. 아, 군불향 같이. 어. 이걸 가지고.
예, 예. 근데 그거를 갇혀 있다고 생각하면 못합니다. 이건 그냥 내 삶이고 그걸 즐기는 거죠. 제가 어, 아침에 이제 출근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작업복을 입고 나와서 잔디밭에 풀을 뽑고 그 음식 재료 이제 선별하고 이러, 이러다 보면 그게 하나의 즐거움이에요.
전병에다가 어우, 야, 요거 기름 쫙 빠진 거를 싹 올려놓고 파 조금, 양파 조금, 오이 넣고, 아이고, 아이고 죄송해라. 밀전병이 되게 차진 느낌이에요. 그래서 딱 깨물면 밀전병부터 이렇게 쫀득하게 씹히면서 밀전병하고 기름이 쫙 빠진 촉촉한 그 오리하고의 조화가 아주 좋아요. 식감이 아주 기가 막힌 것 같아요.